안녕. 오늘부터 테니스를 배우게 됐어요. 삼 년 전에 배웠다가 한 두 달 정도? 한 달 정도 배웠었는데 어, 인대가 좀 아팠었거든요. 그래서 못했다가 용기를 갖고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테니스 치러 가는 길입니다. 가방 챙겼고요. 화이팅! 집에서 걸어 나왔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차를 타고 올 수도 있었는데 운동 삼아 걸어서 유산소 운동도 하고 테니스 하면 더 좋겠죠. 오늘 첫 수업인데 아, 은근 떨리네요. <laughs> 잘해야 되는데 <laughs> 몸이 또 말을 안 들어가지고 수업 수업이니까 건널게요. 동네가 약간 외곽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숲속길을 가다 보면은 테니스장이 나와요. 근데 아마 규모를 보면 좀 놀라실 거예요. 이따 짜잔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테니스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. 왼쪽으로 가면 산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요. 저기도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. 이쪽으로 갈게요. 아침이라 평일이고 아무도 안 나오신 것 같아요. 그냥 가보겠습니다. 은근 넓다니까요. 열심히 치고 계시네요. 정말 햇병아리라서 여기 오는데 살짝 두렵기도 해요. 저도 너무 잘 치셔가지고 살짝 그냥 하는 거죠. 잠겨있나? 어, 여기 잠겨있는데? 어, 된 것 같아.
그러면 자세가 안 보일 자세가 안 보일 옆면이라 차라리 이쪽에서 촬영하시는 거예요.
네? 아, 그래요? 아, 네.
찍으려면
네.
원래 공은 진짜 일로 날라와야 돼요.
백으로 오는 것도 알면서 왜 준비가 안 될까?
나랑 빼는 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.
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? 그렇지.
에이. 이게 맨날 치는데 스매싱이 맨날 다를까? 놓고 그래. 지금. 그래. 지금. 그래, 이거 여유 못 보고 치라고. 그래. 어. 그래. 둘. 이거 놓고 쳐. 그래, 얼마나 편해. 자, 지금 가보자.
네, 테니스가 끝났습니다. 어, 너무 힘들어. 파이팅, 아무튼. 파이팅. 어, 출전을 저기가? 저기가? 이 정도면 넓은 편이죠. 저기 산도 되게 좋아요. 저 오늘 무사히 끝났습니다.